안녕하세요. 애쓰자카 구본진 실장입니다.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중형 에스유브이 실내 공간과 트렁크 공간이 기대만큼 여유롭지 않아 실망하신 분, 가족들과 차박, 캠핑 등 차를 활용해서 아웃도어 즐기시고 싶으신 분, 온 가족이 외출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 이런 생각, 이런 걱정 한 번이라도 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소개해드릴 카니발이 답입니다. 이 차량 스펙 먼저 말씀드릴게요. 카니발 사 세대고요. 가솔린 칠 인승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이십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뛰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은 이천팔백구십만 원이거든요. 꽤 저렴하죠? 리어 패널 교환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었던 매물입니다. 누유누수 당연히 없고요. 아마 그동안 카니발 디젤만 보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가솔린 카니발도 한번 집중해서 보시면은 얼마나 괜찮은 차인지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외판 상태 먼저 보러 가시죠. 전면부에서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그릴과 헤드라이트입니다. 헤드램프랑 그릴이 일체형으로 되면서 조금 더 날렵해진 느낌이 들죠. 헤드램프 당연히 엘이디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아래쪽 안개등도 엘이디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번호판 아래쪽 보시면 반자율 주행에 필요한 레이더 센서 확인되고요. 자, 옆으로 와보면 뒤쪽 이 부분에 이제 크롬 몰딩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 뒤쪽 유리도 더 넓어져서 실내 개방감이나 공간감을 좀 더 느낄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앞쪽 휠 깔끔하고요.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이쪽으로 오면 휠 타이어 깔끔합니다. 휠은 뭐 깨끗하네요. 타이어도 이쪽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후면부도 꽤 많이 바뀌었죠. 이제 리어 램프가 원래는 이렇게 하나씩 들어갔었는데 트렁크까지 해서 이어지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칠 인승이기 때문에 일 열에 좌석이 두 개, 이 열에 좌석이 두 개, 그리고 삼 열이 좌석이 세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삼 열에도 수동식 프라이버시 커튼 들어가 있고요. 이 열도 당연히 커튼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쪽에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이쪽 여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과 소화기 넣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원래 예전에 뜯는 방식이었죠. 자, 트렁크 컨디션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운전석 뒤쪽 휠은 이렇게 좀 스크래치가 있네요. 이 정도 참고해 주시고, 타이어는 신품입니다. 그리고 어, 운전석 문 쪽에는 이런 약간의 스크래치는 아니고 붓터치 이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어, 네, 뭐 나머지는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약간 돌팀이 조금 있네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약간의 스크래치 있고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쪽 휠은 깔끔합니다. 타이어 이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생활 스크래치나 흔적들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카니발이기 때문에 뒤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카니발의 가장 큰 장점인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손잡이를 당기셔도 되고 이 버튼을 눌러도 열었다 닫았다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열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열 양쪽 모두에 이렇게 relaxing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쭉 눌러주시면 자, 양쪽 다 relaxing 모드로 좌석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존과 마찬가지로 좌석은 앞, 뒤 뿐만 아니라 양 옆쪽으로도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바뀐 점은 이제 문 쪽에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윈도우 버튼이 들어갑니다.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 버튼도 보이고요. 이 차량 이 열 양쪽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은 공조기도 확인되고요. 가운데 쪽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들어가 있고 십이 볼트 시거잭, 그리고 이 아래쪽은 슬라이딩식으로 이렇게 서랍이 들어갑니다. 수납 공간 또 들어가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열, 삼 열 모두 프라이버시 커튼 들어가고요. 그리고 삼 열 뒤쪽에도 이렇게 고속 충전 유에스비가 양쪽에 다 들어갑니다. 그럼 일 열로 가볼게요. 일단 시트 상태 먼저 보여드릴게요. 시트 가죽 해지거나 찢어진 곳은 없고요. 아무래도 색깔이 좀 밝은 색상이다 보니까 조금 사용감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어 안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고요. 전동식 사이드 미러 들어갑니다. 운전석 왼쪽 보시면은 차선 이탈 보조장치 들어가고요. 오토 슬라이딩 관련 버튼들이 이쪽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래서 문 여는 버튼들, 트렁크 버튼, 그리고 뒤쪽 오토 슬라이딩 도어를 잠글 수 있는 버튼. 그래서 요걸 누르시면 수동으로 문을 열고 닫으실 수 있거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 깔끔하게 걸리고 전자계기판 들어갑니다. 보시면 계기판 경고등 뜨는 거 없고요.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칠천이백이십삼 킬로미터 확인이 됩니다. 핸들 왼쪽 보시면은 오토 라이트랑 auto high beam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 오른쪽 보시면은 차선 이탈 보조 그리고 조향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차간거리 유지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이랑 연동해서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반자율 주행 기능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디스플레이 메뉴 한번 볼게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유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후석 취침 모드나 후석 대화 모드 다 들어가 있고요. 후석 공조기 따로 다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 카페이, 이거 진짜 제가 늘 추천드리는데 한번 꼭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설정 들어가면은 여기 지금 차량의 시트, 요 설정 들어가시면 이 열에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위치까지 다 조절하실 수 있거든요. 이 열에 아이들이 타면은 전동 시트라 움직이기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요 기능 사용해서 아이들 시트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열선 통풍도 다 제어할 수 있거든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청정 모드도 들어가 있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그 아래쪽 열선 통풍 일 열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 주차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버튼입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카메라 깔끔하게 나오고요. 이제 후방 카메라 후진기어 넣게 되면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키는 두 벌이고요. 키 이렇게 뒷면 보시면은 오토 슬라이딩 도어 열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원격 시동도 가능합니다. 위쪽 보시면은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단말기 들어가 있고요. 에스오에스 그리고 유보 서비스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글로브 박스 여시면 정품 매뉴얼 들어가 있고 일 열 walk-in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에스비 고속 충전 단자도 시트에 하나 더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럼 마무리 해볼게요. 아마 카니발 가솔린 모델은 처음 소개해 드리는 것 같은데요. 디젤 모델만 보시지 마시고 가솔린 모델도 충분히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